네, 안녕하세요. 알나인 티비의 아르아르 아르나인입니다. 여러분들 D-Like 삼 점 오 damper 사용해 보셨나요? 조립하셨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점이 아마 다이어프램일 텐데요. 이 다이어프램이 잘 껴지지가 않습니다. 지난번 순정 하이브리드 나올 때는 더 안 껴졌는데 이번에는 좀 그나마 나아졌거든요. 제 경우는 어떻게 조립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damper가 있고요. 여기다 오일을 채워주시고요. 다이어프램을 올립니다. 공기 빼는 건 다 생략할게요. 오늘은 다이어프램을 어떻게 제작을 하나 보여드리고요. 네, 이렇게 오일이 이렇게 새어 나가도록 해주시고 여기다가 쇼캡을 올립니다. 올리고 뚜껑을 넣어주시고 쇼캡을 살포시 잡아주세요. 너무 세게 팍 잡아버리면 이 다이어프램을 눌러가지고 모양이 또 망가지기 때문에 살포시 눌러주시고 이 다이어프램이 나사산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다이어프램이 나사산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살포시 계속 돌려주세요. 살포시, 네, 살포시 계속 돌려주시면 다이어프램이 나사산 같이 이렇게 서서히 같이 잠깁니다. 네. 힘 조절이 좀 중요한데요. 이렇게 돌려주시면 네, 이렇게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뿅뿅 뿅뿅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요. 잠깐만.
구구구독 구독 구구독 구독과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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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